오늘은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브, 우리 사랑스러운 라라를 위해서 크리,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라라, 잠깐만 여기 있다. 먼저 삶은 고구마를 준비해요. 그런 다음 껍질을 까요. 옆에서 고구마를 갈라는 라라. 자, 이런 식으로 고구마를 으깨줍니다. 자, 이 정도 으깼으면 이제 넣어야 될 재료가 하나 있는데요. 계란을, 라라는 지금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계란을 두 개 정도만 넣을게요. 자, 계란 노른자만 넣습니다. 흰자는 여기다 따라 담아두고 노른자를 넣은 다음에 노른자를 섞고 같이 섞습니다. 이제 머랭을 칠 겁니다. 이건 아까 본 흰, 계란의 흰 부분이고요. 그리고 머랭을 칠 때는 장갑을 빼고 치겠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치냐 이게.
A few moments later.
자, 이 정도 쳤으면 잠깐만, 이거 어디다 어디야? 자, 머랭이 과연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아. 자, 완전히 안 떨어지는 머랭이 되었습니다. 왜 안 떨어져? 자, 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까 친 고구마 있죠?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자, 넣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 퍼가지고 머랭이 죽으면 안 되니까 넣고, 이거를 또 여기다 한번 넣고, 자, 이렇게. 아, 라라 너무 신난 거 아니야? 빨리 만들어줄게. 어느 정도 해야 돼? 알려줘. 응? 자, 다음 단계. 다른 숟가락으로 이거 여기를 머랭과 고구마를 섞은 것을 통에다가 틀어. 아니, 잠깐만. 그런 종이 따라오면 안 되니까. 자, 됐습니다. 이거 어떻게. 자, 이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진 반죽을 이제 오븐에 구우면 끝인데요. 오븐으로 출발! 자, 이걸 이렇게 넣고 닫고, 이런 백팔십 도 됐고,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돌려볼게요. 자, 돌아갔습니다. 저 빵이 구워질 때까지 두부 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아이차, 여기를 빼고. 아차! 두부에 염분 안 빼신 분 있나요? 강아지는 소금을 먹으면 안 돼서 두부에 있는 염분을 꼭 빼주셔야 돼요. 입니다. 자, 물에 넣고 그냥 삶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럼 이걸 넣어볼게요.
음, 라라 맛있겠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 번 갈아주면 두부 크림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크림을 접시에다 담아볼게요. 자, 먹음직스럽게. 와, 완전 크리미하네. 빵이 완성됐어요. 요거는 딸기 위에 부분을 잘라서 거기다 두부 크림을 넣어서 놓으면 두부 산타고요. 이거는 두부를 사 등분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크림을 먼저 발라볼게요. 얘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생크림에 두부 크림이죠. 두부 크림을. 자, 이런 식으로 딸기를 장식했고, 마지막 오늘의 주인공 딸기 산타를 올리겠습니다. 짜잔! 라라 케이크 완성! 사랑, 사랑하는 여러분, 메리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